원래 제가 시골 출신이라 농사는 이제 평생에 보고 도와드리고 자란 내용이었는데, 도시에 나가서 이제 몇 년간 생활을 했었죠. 생활하고 했는데 내 체질하고는 안 맞더라고, 도시 생활이. 그래서 이제 내가 좋아하는 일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끝내는 이제 귀농을 결정을 하고 산골로 들어온 거죠. 얘들은 아, 알 가지러 왔구나, 이제 이 정도로 느끼는 거지. 근데 이제 얘들 잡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오면 얘들이 느껴요, 그걸. 저는 이제 농부로서 생각하는 게 뭐냐면, 우리 애들, 첫 번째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우리 애들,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의 아이들을 보면서 쟤네들이 먹을 수 있는 환경이 계속 열악해지는 거예요. 돈이라는 것 때문에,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그 돈이라는 그 구조 때문에. 호기심이 강한 애들이 있어요. 얘네들이 이제 먼저 딱 이렇게 나오는 거지. 나와가지고 이제 뭐 지 나름대로 즐겁다는 언어로 이제 막 저잘거리는 거야. 그러면 다른 애들이 뭔 일이야 하고 다 오는 거지, 이렇게. 지금 꼭꼭꼭 소리를 많이 내는 애들이 대략적으로 암컷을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먹이를 하나를 놔놓고 암컷 오라게. 그래서 암컷이 먹이질을 할 때 애들이 짝짓기를 시도를 해요. 풀을 되게 좋아해요. 원래 성품이. 그 풀을 많이 먹으면 그 풀에 있는 그 플라보노이드 성분 있잖아요. 그 성분이 함유가 되면은 계란 어떤 노른자의 색깔도 진해지고, 그 점도, 노른자를 텄을 때 끈적끈적한 점도도 굉장히 높아지고 영양 성분도 굉장히 높아지고 그러죠.
먹고 사는 환경 내에서 너무 지장이 없다면 그냥 좀 더 좋은 먹거리를 만드는데 이렇게 마음에 어떤 중점을 두는 것이 농부가 아니겠냐라는 생각을 해요.